어딘지 아시겠나요?
그건 모르잖아. <laughs>
여기, 여기 용산 아이파크몰입니다. 아, 오늘은 용산 아이파크몰에 스카이박스라는 곳이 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메가박스 테라스 발코니관 한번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오늘은 용산에 그거랑 좀 비슷한 스카이박스 보여드리고 둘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얘기를 일단 해드릴게요. 오늘 일단 가는 스카이박스관은 주말엔 삼십만 원, 주중에는 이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사실 발코니관보다 꽤 비싸기 때문에, 발코니관 요즘 한 칠, 팔만 원 하죠. 평일에는. 주말에는 한 십 얼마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일단 거기보다는 뭔가 제공하는 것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같이 가보실까요? 네, 스카이박스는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팔 층까지 올라가게 돼 있네요. 이제 안내하신 분이 나올 것 같아요.
저희 가져오신 의류나 신발은 에어드레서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모든 상영관 백신 패스관 운영 중이어서.
아, 이거 진짜 시원하네요. 안마의자 이거. 이거 사고 싶다 진짜. 아, 요즘 진짜 안마의자가 세련되게 잘 나오네요. 와우, 진짜 시원하다. <laughs> 아, 간지러워. 그러면은 우리 영화 시작하기 전에 까까 뭐 있나 볼까요? 냉장고를 싹 열면은 이렇게 웰컴 드링크와 마카롱이 있습니다. 다 드시면 돼요. 우린 돈을 많이 냈잖아요. 너무 귀엽다 이거 냉장고도.
버즈가 이상한 데 보고 있어. 내 친구 내 친구 론이야. 인사해.
안녕 론.
이거 나 옛날 사진. 내 과거 사진이야. 얼굴이 많이 변했지? 영화 다 보고 그 아까 전에 뭐 줬는지 자세히 못 보여드려가지고 여기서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거기서 어차피 취식이 안 돼서 그냥 다 가져왔거든요. 일단 처음으로는 석류향 말린 사과가 붙어있는 캐슈넛이 있고요. 그리고 이건 냉장고에 있었던 마카롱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나 주셨어요. 향기가 엄청 달콤한 향기가 나네. 그리고 음료는 탄산수 하나를 제가 먹었고 코알라 카르마라고 천연 자두향이 들어간 탄산음료래요. 아, 이거 탄산인 줄 알았으면 아까 이거 먹을 걸 그랬다. 그거랑 애플체리 드링크가 있고 그다음에 물 이렇게 들었고, 아, 이 가방도 씨지브이에서 주신 거고요. 그다음에 팝콘이 들었는데요. 시그니처 sweet 팝콘 하나랑 시그니처 초콜릿 팝콘, 그리고 시그니처 카라멜 and 치즈 팝콘 이렇게 들었고, 그 다음에 아몬드랑 말린 크랜베리가 들은 견과류 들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잠시 시네샵에 들렀잖아요. 폴라로이드 and 스티커 디자인과 엽서 나중에 집에다 붙여놓으려고 샀거든요. 이런, 아, 귀여워 폴라로이드! 그 제 대학교 동창들 사진이거든요. 제 대학교 동창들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창은 마이클 와조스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활동했던 동아리 그 오즈마 카파 사진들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laughs> 몬스터 대학교 마그넷도 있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철장 서랍장에 붙여놓으려고 샀습니다. 네. 예, 이 정도 샀어요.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스카이박스의 경험은 굉장히 훌륭했고 돈값 한다 이런 느낌이었고요. 개인적으로는 거기에 있는 안마의자가 굉장히 성능이 좋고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 좀 슬림해서 사실 안마의자 부피가 커서 좀 사기 어려운 느낌인데 그건 제가 혼자 이렇게 좀 들어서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가볍고 그다음에 제 신체 사이즈에도 어느 정도 맞고 이래서 어, 나중에 여기 브랜드 안마의자를 구입을 고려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았고, 근데 저희는 바로 영화 시작할 때 맞춰서 들어가서 체험을 못했지만 그 스카이박스 라운지에도 그 안마의자들이 쭉 있어서 이렇게 충분히 안마를 받다가 들어가실 수 있어서 그 점은 아주 좋았는데, 다만 그 안마의자를 하면서 영화를 보기에는 힘들었어요. 각도가 나오지 않아서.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었던 것 같고, 근데 다시 이십만 원 주고 스카이박스를 이용할 거냐 하면 저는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제 집에서는 메가박스 발코니가 훨씬 가깝고, 메가박스 발코니는 똑같이 평일 기준으로 했을 때 훨씬 저렴한 금액이고, 그 다음에 거기는 커피도 뽑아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음료수는 많지만 커피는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뭐 마카롱을 막 이렇게 좋아하고 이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는 좀 이런 서비스를 덜 받더라도 메가박스를 가는 게 저한테는 더 잘 맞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발코니랑 비교했을 때는 훨씬 럭셔리하고 그런 느낌이 있기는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문으로 나와가지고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팔 층으로 올라와서 이용하는 시스템이어가지고 중간에 제가 화장실을 가려고 나왔을 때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밑으로 내려가서 화장실을 써야 된다는 약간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화장실을 갔다 오면서 영화를 많이 놓칠 수도 있다. 예, 그런 점도 약간 아쉬운 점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드라이브인 연수를 다시 갔다 왔어요. 제가 영상 한번 올렸었잖아요. 근데 굉장히 직원 수가 줄어들어서 제가 입구를 못 찾아서 세 번 돌았고요. <laughs> 저는 근데 거기 거주민이잖아요, 거의. 그런데도 제가 세 번을 돌았으면 이건 초행길인 분들은 상당히 헤매실 수 있다. 그리고 원래 무료였던 자동차 앞에 헤드라이트 가림막, 저, 제 차 같은 경우는 헤드라이트가 안 꺼지거든요. 헤드라이트 가림막이 분명히 무료였고 직원분들이 와서 달아주시고 끝나도 직원분들이 수거하는 시스템이었는데, 그것이 갑자기 매점으로 직접 가서 돈을 내고 빌린 다음에 다시 내가 내 손으로 그걸 떼서 반납을 해야 되는 그런 이상한 시스템으로 변했다. 이거는 아니지 않을까요? 이거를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유료화를 하려고 했으면 가림막이 무료 이벤트라는 것을 오픈했을 때, 제가 거의 오픈 처음으로 막 갔었잖아요. 그때 고지를 했었어야지, 어, 무료이던 것을 갑자기 어떠한 고지도 없이 유료로 올리는 것은 좀 아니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저는 헤드라이트 쏘고 봐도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럼 제가 그거 돈 내고 안 빌리면 어떡할 건데요? 다른 관람객들한테 방해를 하지 않기 위해서 빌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씨지비는 모든 사람들의 최고의 관람 환경을 제공해야 된다는 의무가 있는 기업이고, 그런데 어 그럼 나 돈 내기 싫으니까 나 안 봐. 나 안 해. 가림막 안 해. 나 그냥 볼래. 라고 배를 째면 어떻게 하려고 그거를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었는지 저는 진짜 알다가도 모를 일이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매점이 영화가 아직 상영되고 있는 중간이었지만 문을 닫아버렸다. 이것도 정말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최소한 마지막 영화가 끝날 때까지는 매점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 것이 아닌지. 그래서 어제 비가 오는데 영화가 다 끝나고 그 가림막을 떼가지고 매점에 반납을 못하니까 또 주차 그 안내를 하는 직원분한테 뛰어가서 그걸 반납을 했네요. 예, 그런 기업에 또 제가 이십만 원을 썼네요.
알겠습니다. 언젠가 뭐 연락이 오겠죠, CGV에서.